바람기요 뭐, 이 되나요? 댄아? 네. 시작 모이 가자. 네. 아, 이, 남준영을위한 노래. 아, 이아 댄아. 뭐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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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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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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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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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,

이런 거 처음부터 끝까지 이영화보부 재밌겠다. o w 나기이다뭐이 you I don't 다 이거는. 전수받아야

아, 네. 야, 좋아, 좋아. 오, 역시. 야, 야 이, 팀, 이 팀, 이팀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. 너무, 목이 너무 작아요. 저도 저, 저 목이 너무 작아요. 예. 잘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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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아, 끝났어? 야, 아, 나 밸런스야. 저 끝났어? 나는 될줄 알았어요. 솔직히 아, 안돼. 바람겨. 아, 후 아. 어떻게 남준야 아, 남준아 가자. 간다월 아. <laughs> <야>, 봉인, <laughs> 봉인을 풀, 때야 <웃음> <봉인은> <웃음> 풀 때가 됐구만. 간다월간 <laughs> 불어와 바람 불어와 <laughs> 어 간들어져 간들어져 어 간들어져 바람 이 불어온다 진짜 나만 <내> 흔들면 <laughs> 지나간 세월에 뭐두 눈을 감아본다 어, 나를 스치는 <laughs> 오, 재밌다. <간절하다>. 고요한 떨그 <laughs> <떨림 웃음> 아, 어, 작은 소리에 난 귀를 기울여 본다. 야, 귀 발음 좋다. 에에 <laughs> 내, 에내숨 <에하, 웃음> 쉬는, 커버린 <laughs> 삶의 조각들이, <laughs> 날, 부딪혀 지날 때, 그 곳을 바라보리라. 자 갑니다. 장면 김창 <laughs> <laughs> 감정, 감정, 감정 <laughs> 우리의 리의 이별 발진나 스피커가 못 풀어지네, <laughs> 내 <laughs> 살이 아 보자 <laughs> 와 이건 감정이 진짜 감정이 미쳤습니다 이건 남중격이다